매일의 경건의 연습이 우리 자신을 믿음에 세워가고 또 쓰임받을 수 있는 자로 준비되는 시간들입니다. 날마다 기도하세요, 말씀을 읽으세요, 회개하세요 라고 선포하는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누가 내 남편과 아이들, 가족과 친지들을 구원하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한 부르심이 없는 자는 가족 구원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불신자인 남편에게 복음 전하기 힘들다며 하나님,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 남편에게 복음이 들어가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그런 기도는 사실 시간 낭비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믿는 자를 놔두고 굳이 다른 사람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남편을 구원하겠다는 심리를 하나님께서는 괘씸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자기를 부인해가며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하는데 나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편하게 믿음 생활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태도는 그분 앞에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합니다. 기도만 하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분이 알아서 다 해주시리라는 것이죠. 내가 주인 행세를 하고 하나님을 종부리듯 하는 태도입니다. 불신자인 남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얼마나 나 자신을 내려놓고 비워야 하는지요. 큰 그릇으로 쓰임을 받는 자나 가정에서 남편 영혼 구원하는 거나 상급은 같을 것입니다. 둘 다 나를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존심 내려놓고 고집을 꺾어야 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대로 나를 낮추며 섬길 때 영혼 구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수월하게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말씀과 기도와 회개로 준비되는 것이고 작은 일에 충성하며 섬기는 자세로 사는 것입니다. 쓰임받는 자들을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나는 쓰임받는 도구로 사용되기 위해 얼마나 자신을 그분께 드리며 헌신을 하느냐를 보아야 합니다. 그분을 섬기기 위해 영적인 것, 곧 말씀과 기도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드리고 자신을 드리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쓰임받는 자들을 부러워만 하고 자신은 준비된 그릇으로 다듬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자들은 그만큼의 노력과 대가 지불을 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여리고에 살던 기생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을 숨겨주게 되고 그로 인해 여리고가 무너질 때 기생 라합은 은혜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 형통한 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성경 선진들도 그분의 주권적 인도하심에 마음을 돌이키고 깨달으며 자신을 다듬어간 자들입니다.
마음을 오로지 하여 그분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쓰임을 받을 수 있었고 형통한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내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신가요? 그 환경과 처지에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자신을 낮추고 말씀과 기도와 회개를 통해 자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나요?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 귀 기울이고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내 고집과 내 뜻과 감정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시나요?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은혜 받는 자들은 그 태도부터가 다르더라고요. 아, 이래서 이분을 사용하시는구나. 이분의 이런 태도에서 은혜가 오는구나. 복을 받을 행동을 스스로 하는구나. 아, 쓸만한 자를 사용하시는구나. 이런 게 보이더라는 말이죠. 행위 자체가 곧 믿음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없이는 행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행동이 긍휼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십니까? 아니면 묵묵히 그 시간들을 견뎌내고 계시나요? 나의 자세와 태도는 어떤지 한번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분의 섬세한 터치와 돌보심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